지금 여기 있죠? 그럼 여기서 제일 싼 걸 한단 말이야. 이렇게 100만원짜리 이걸 구매를 해. 여기 100만원 벌리네. 아, 이거 무조건 해야겠네요. 두 번에 한 번씩은 100만원씩 주잖아. 그럼 해야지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부동산 글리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준비를 했고요. 기존에는 뭐 한 번 할 때마다 140만원 정도 벌었는데 이번에는 그거를 조금 더 응용을 해서 오피스까지 파는 glitch를 준비를 했습니다. 일단 준비물을 설명을 해드릴게요. 1번 슬롯에 오피스 중에 제일 비싼 게 필요하고 오피스가 4개가 있는데 400만원짜리 구매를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두 번째 준비물 2번 슬롯에 오피스 중에 제일 싼 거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100만원짜리죠. 100만원짜리. 그리고 기본 준비물은 다 아시죠? 1번 캐릭터 슬롯에 4, 5, 6번에 제일 비싼 부동산, 2번 캐릭터 슬롯에 4, 5, 6번에 제일 싼 부동산. 뭐 이거는 이제 직전 영상을 확인을 하시면 다 아시게 될 겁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은 따로 설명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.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카드 하나 또 열어드릴 테니까 그거를 보고 방법을 확인을 하시고 이 영상으로 넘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시작합니다. 자, 일단 싱글에서 온라인으로 이런 식으로 넘어오게 되죠. 그죠? 그 상태에서 다시 옵션 버튼을 눌러서 캐릭터 교체, 1번 캐릭터 슬롯으로 들어가 주게 됩니다. 그 상태에서 뭐 다 아시다시피 열심히 4번, 5번, 6번을 팔아주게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는 이미 기존의 구독자분들 다 아시는 상황일 텐데 이번에는 오피스를 팔아보죠. 오피스 제일 싼 거를 사셨다면 지금 제일 비싼 거, 그 위에 거, 그게 이제 두 번째로 싼 건데 그 두 번째로 싼 거를 사줍니다. 여기서 사면 25만원을 지불을 할 거예요. 이러면은 손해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2회차 때부터는 이제 돈을 벌 수가 있어요. 왜냐면 제일 싼 거를 다시 사줄 거거든요. 그죠? 자, 이렇게 캐릭터 선택으로 다시 넘어와서 1번 슬롯으로 들어가지고 자, 다시 싱글로 넘어왔죠? 다시 2회차가 됩니다. 2회차에서 다시 이제 다 이 과정은 설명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. 다 아시죠?
자, 여기서 다시 캐릭터 교체. 다시 오류로 넘어갑니다. 핸드폰을 열어서 또 열심히 팔아주면 되겠죠? 부동산 4번, 5번, 6번을요. 여기까지는 뭐 다 아시죠? 이제 오피스를 팔 차례입니다. 이 상태에서 오피스 창에 들어가서 이번에는 가장 싼 거를 사주면 됩니다. 이렇게요. 100만원짜리. 이걸 사면 400만원짜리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팔리면서 100만원을 벌 수 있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해주셔야 돼요. 제일 싼 거 한 번 사고, 그러니까 제일 처음부터 시작하면 그러니까 두 번째로 비싼, 그러니까 처음부터라고 생각을 하고 설명을 해드리면, 그러니까 처음 세팅했을 때부터라고 생각을 하면 처음에 두 번째로 산 거를 구매를 하시고 2회차 때 제일 싼 거를 구매를 하시고 3회차 때 두 번째로 싼 거를 또 구매를 하시고 4회차 때 제일 싼 거를 구매를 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2회차 때마다 75만을 더 벌 수가 있게 되죠. 그러니까 25만원 마이너스 100만원 플러스 25만원 마이너스 100만원 플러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어렵지 않죠? 자, 아무튼 부동산 glitch 열심히 해서 꿀 많이 빠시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glitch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저녁에 크루원들을 모아서 wallride 레이스를 할 거예요. 재밌는 레이스 맵들을 플레이 목록으로 만들어서 방송을 열어서 플레이를 할 거니까 혹시 뭐 관심 있거나 참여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따 라이브 때 뵙도록 하죠. 같이 하면 더 좋고요. 아시겠죠? 자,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